들으신 것처럼 스테레오 케이블을 연결하면 이렇게 잡음이 발생하는데요. 바로 그라운드 루프 노이즈 때문입니다. 이 제품은 노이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진 제품입니다. 별도의 전원이 필요 없는 무전원 방식으로 오디오 신호의 잡음을 깨끗하게 제거해 줍니다. 설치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. 기존 스테레오 케이블 중간에 이 제품을 연결해 주기만 하면 끝납니다. 연결 전에는 윙거리는 노이즈가 있었지만 연결 후에는 들으시는 것처럼 노이즈가 사라졌습니다. 행사를 할 때마다 이 잡음 때문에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요. 여러 제품을 찾아보다가 이제 국내 브랜드라 쉽게 AS가 가능할 것 같아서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됐습니다. 오디오 잡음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계시다면 한번 이런 제품으로 손쉽게 한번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